와, 또 이거 섬으로, 씨.
와, 섬이네, 이거.
형님, 섬이네, 섬.
어.
섬으로 공 가시죠.
아니, 그래. 일단은 집을 통과해야 된다, 이거.
예. 바로,
와, 이건 진짜 너무했다. 자기장 진짜.
근데 우리가 그래,
여기 최대한 여기 바위로 해가지고 건너죠?
어, 결코 나쁜 거는 아닌 것 같기도 한데, 일단 섬으로 가긴 가야 되네.
여기 가죠, 사 번.
아니, 일단 쏘지 말고, 일단 섬으로 먼저 가자. 어? 무조건 가야 된다, 섬으로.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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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섬, 섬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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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예, 예. 아, 벌써 끝난다.
난, 난 건널 거야.
야, 상훈아, 까면 죽는데. 지금.
아니다, 아니다.
네?
아니다, 아니다. 안 죽는다, 안 죽는다.
빨리 와야 돼요, 형님. 뭐.
아, 알았어.
일단 저것들 잡아야 된다.
네, 제가 딸게요.
아니, 아니, 같이 붙어야 된다, 같이.
어,
오른쪽, 왼쪽, 같이. 아니, 아니, 오른쪽, 왼쪽, 따로, 따로, 따로 붙자.
두 명, 두 명 가자. 두 명, 두 명 가자, 두 명, 두 명.
어,
네, 저랑 로댕님 오른쪽 가고 두 분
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왼쪽 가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사장님,
자,
사장님 총.
Let's go!
시작 한번 간다.
사장님 총.
네.
자, let's go.
시작.
Let's go! 일단!
아, 나 못 잡았어. 빨리 안 옵니까?
아니, 그 끝에 있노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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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와이씨.
아, 내가 세 마리 잡았어.
아,
살리고, 살리고. 와, 땀네.
빨리 안 와요.
어, 맞아요.
와, 근데 빨리 안 오고 싶어.
아니,
다시 가야 돼, 다시 가야 돼. 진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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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가야 돼, 우리.
일단 돌아가자, 돌아가자.
어.
지금 사 대 사예요.
요 앞에 있다.
형님.
한 마리 기절.
조심, 조심, 조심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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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덟 명, 여덟 명.
내 핑, 내 핑.
조심, 조심.
내 핑, 내 핑. 오케이. 나 화염.
확인, 확인.
한 명 남았다, 한 명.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 여기, 여기. 내 오른쪽으로도 나무 뒤쪽에 있더라고.
아, 다시.
네.
요, 요, 요쪽 뒤에 있다.
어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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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